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우스 개폐기를 트랜스를 이용해서 어떻게 결선을 해서 작동을 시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우스 개폐기를 작동시키기 위해서는 트랜스가 필요하고 3단 toggle 스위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트랜스에서는 AC가 나오기 때문에 AC에서 DC로 바꿔주는 이 정류 다이오드, 이 브릿지 다이오드가 이게 사용이 되겠습니다. 이 트랜스는 일반 트랜스와 좀 차이가 있습니다. 220 전원이 들어가면은 이렇게 두 가닥으로 출력에 필요한 전원으로 나오게 되는데요. 이 트랜스는 양파 트랜스로 이렇게 여기에 27V가 나오고 또 27V가 또 나옵니다. 하나만 나와도 되는데 두 개가 나와 가지고 이제 양파 트랜스라고 이렇게 불러지는데요. 출력은 총 54V가 나옵니다. 27V, 27V. 그런데 하우스 개폐기는 DC 24V입니다. 물론 AC를 가지고 DC를 연결하면 안 되겠죠. 그 사이에 이렇게 이제 브릿지 다이오드, 이제 정류 다이오드입니다. AC에서 DC로 바꿔주는 브릿지 다이오드를 이제 중간에 사용하게 되는데요. 27V를 24V에다가 연결을 하면은 모터가 과부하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전원을 넣고 실제 부하를 걸면은 전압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24V 출력을 24V 모터에다가 연결을 하면은 24V 이하로 떨어지, 한 21V, 22V 떨어지면은 이 모터가 제 성능을 발휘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한 3V 정도 출력이 좀 높게 나옵니다. 그래서 24V로 연결을 하면은 실제 부하가 걸려도 24V이기 때문에 정상으로 힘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전원 220을 투입을 하고요. 보시면 전원이 이제 226V 뜨게 됩니다. 똑같이 트랜스 전압은 AC이기 때문에 여기 AC 자리에다 놓고 전원을 체크를 하면은 좀 안 보이죠? 이렇게 하면 보이나요?
자, 연결을 하면은 자, 28V가 나오죠. 이제 무부하니까 부하가 안 걸렸으니까 전압이 약간 더 상승을 합니다. 자, 이것도 거의 28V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전원을 자, 이 공통단자로 사용하기 때문에 두 개를 물리고 다시 전원을 하나 연결을 하고요. 공통단자죠. 자, 27V 하나, 자, 연결하면은 자, 또 28V 뜨고 또 하나 연결하면은 자, 이렇게 28V가 뜹니다. 브릿지 다이오드를 보겠습니다. 브릿지 다이오드는 보는 방법이 대각선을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대각선, 이렇게 대각선 보시면은 여기는 플러스, 여기는 교류로 나와 있죠. 교류라 여기와 여기가 교류고요. 여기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대각선으로 여기는 마이너스가 출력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가 입력, 여기가 출력 보시면은 나와 있습니다. 꼭 대각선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27V, 27V 전원을 교류로 넣습니다. 교류로 넣으면은 이렇게 넣으면은 여기에서 플러스 27V가 나오고 여기에 마이너스 27V가 나옵니다. 전원을 넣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올리고 테스터기 아까 AC에서 자, DC로 바꿨습니다. DC 뜨죠? 자, 보이나요? 여기에서 공통 단자 물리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이 플러스 있죠? 플러스에 전원을 체크하면은 플러스 25.6V, 여기에 마이너스 여기로 물리면은 자, 마이너스 25V, 플러스 25V, 마이너스 25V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DC로 정류가 됐기 때문에 여기 모터 하나에 컴먼 단자를 연결을 하게 됩니다. 자, 하나 연결을 하고요. 자, 이렇게 연결을 하고 전원을 올리면은, 전원을 올리고 여기서 플러스 연결하면은, 자, 돌아가죠. 자, 오른쪽으로 돌아갔습니다. 마이너스. 자, 이렇게 거꾸로 갑니다. 플러스로 하면은, 자, 이렇게 회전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결선을 할 때 현재 AC가 들어갔고요. 여기에 보면은 플러스가 27V 나오고 마이너스 27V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게 공통이고 하나는 27V에 플러스 연결해주고 하나는 마이너스로 연결해 주겠죠. 그러면 여기서 가운데에서 플러스로 가면은 모터가 한 방향 흐르고 반대로 가면은 반대로 흐르겠죠. 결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놓고 일단 플러스 마이너스는 관계없이 연결하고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토글 스위치에 의해서 이렇게 극성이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결선을 다 했으니 전원을 넣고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toggle 스위치를 자, 돌리죠. 자, 스톱. 반대로 자, 이렇게 돌아갑니다. 정지. 트랜스가 낼 수 있는 출력은 100VA짜리, 그냥 쉽게 100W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모터가 돌릴 수 있는 소비 전력은 84W입니다. 그러니까 트랜스 하나에 모터 하나 정도밖에 돌릴 수가 없겠죠. 만약에 이거를 뭐 10개를 돌린다 그러면은 100VA 아니라 이제 1100, 이제 1kg짜리를 돌려야겠죠. 지금 이 선도 테스트 하기 위해서 그냥 얇은 선 썼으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지금 toggle 스위치로 자, 돌리면 자, 돌아갔죠. 반대로 돌리면은 자, 거꾸로 이렇게 돌아갑니다. 지금 이 하우스 개폐기는 보시면은 여기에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잘 안 보이는데 1번부터 숫자가 35까지 써 있고, 이 녹색도 여기 0부터 35까지 써 있습니다. 이게 뭐냐, 여기서 한 칸을 눌러서 한 칸씩 옮기면은 이것이 한 바퀴씩 더 돌아갑니다. 이 한 바퀴가 돌아가는데 예를 들어서 10cm가 돌아갔다. 한 바퀴 도는데 10cm다. 하우스를 내가 50cm를 올리고 싶어. 그러면은 여기에 숫자를 5로 이렇게 올리면은 5바퀴 돌고 얘가 딱 멈추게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toggle 스위치로 껐다 켰다 하면은 돌아가게 되는 거죠. 지금은 1에다가 설정을 했기 때문에 청색 1, 그 다음에 이 적색 1이니까 두 바퀴 돌다가 멈추겠죠. 이게 지금 멈췄습니다. 그러면 다시 반대로 돌리면은 자, 여기서 지금 돌아가는 속도가 좀 천천히 가겠죠. 하우스 개폐기 때문에 속도가 느립니다. 네, 지금 한 바퀴, 자, 한 바퀴 반. 기계적인 거기 때문에 뭐 무조건 정확해야 되냐 그 정도 아니고요. 거의 한 바퀴, 두 바퀴 이렇게 설정이 되는 겁니다. 양파 트랜스를 사용을 해서 브릿지 다이오드를 이용을 해서 AC를 DC로 바꿔주고 DC DC를 플러스 마이너스를 toggle 스위치로 연결을 해서 개폐기, 하우스 개폐기를 정역 회전을 동작을 시켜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